다음 썰 갈게요. 이번 썰의 제목은 남자친구가 만난 인생 최고의 마사지사. 때는 7, 8년 전 태국 여행을 갔을 때였어요. 그래서 걷다가 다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. 진짜 그날 너무 많이 걸어가지고 뭐 검색할 그런 겨를도 없었어. 호텔 근처에 보이는 마사지 샵을 그냥 간 거예요. 저는 여자 마사지사님이 배정이 됐고 남자친구는 남자 마사지사님이 배정이 돼서 이렇게 각자 이 매트에 누워서 받는 마사지였어요. 이제부터는 이제 남자친구가 끝나고 후기를 말해준 내용입니다. 머리부터 시작하는데 압이 너무, 이건 내가 태어나서 받아본 마사지 중에 아 진짜 대박이다.
음,
상반신 여기 뭐 팔도 받고 이제 다 받았어요. 그리고 이제 하반신을 받을 차례인데 발바닥부터 이렇게 해서 종아리 받고 너무 시원하게 받았대요. 진짜 극락. 그러다가 점점 손이 사타구니 쪽으로 올라옵니다. 아 근데 이건 좀 몸으로 표현해야 되는데? 여기 림프선 있는 거 아세요?
음, 음.
삼각 팬티 라인 여기 림프선 있어서 여기를 풀어주면 되게 건강에 좋다고. 그래서 이 마사지는 맨 처음에 여기를 풀려고 하는데 근데 사실 여기를 풀면 여자들은 상관없어요. 걸리는 게 없거든. <laughs> 남자들은 중요 부위가 걸리잖아요, 손에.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할 때마다 걸리잖아요. 근데 이거 비방용인 것 같아요. <laughs> 해볼게요. 뭐 어떻게든 되겠죠. 그 남자친구의 중요 부위를 이렇게 손날로 싹 밀고 뿌리뿌리뿌리. <laughs> 이 손놀림이 쭈뼛대지 않고 이걸 너무 프로페셔널 쫙쫙쫙 반대 쫙 쫙쫙쫙.
와, 씨. 야, 그러면은,
남자들은 저도 모르겠지만 내 생각과는 달리 물리적으로 변화가 생긴대요.
어떡해. 어떡해.
남자친구가 아 망했다. 그때부터 애국가를 겁나 불렀대요, 속으로. 동해물과 백두산이.
그럼 돼?
근데 안 되더래요.
어.
근데 받고 나서 그때가 7, 8년 전이라고 했잖아요. 그 이후로도 저희가 동남아 여행 진짜 많이 다녔거든요. 지금까지도 단연 넘버원 인생 마사지 사였다.
와.
착 뿌리뿌리뿌리 착 뿌리뿌리뿌리.
이거 개 좋았습니다.
좋다. 그랬다. 끝! 저희가 이번에는 좀 썰 배틀로 가보겠습니다.
음.
먼저 시작할게요.
제가 먼저 시작할게요. 네.
네, 성공.
저 초등학교 때 삥 뜯긴 썰 하겠습니다. 그때 수학여행 갔다가 관광버스가 이렇게 학교 앞에 내려줘서 그거 돈이 좀 남아서 학교 앞에 있는 컵탕수육집이 있었어요. 그 당시에. 아, 남아서 이거 먹어야겠다 하고 친구 한 명이랑 같이 컵탕수육 기다리고 있는데 6학년 오빠들이 3명이서 오는 거야. 어? 야, 너네들 잠깐 와봐. 나 돈 잃어버렸는데 너네가 갖고 있는 돈이 내 돈 같은데 확인 한번 해봐도 돼? 이러는 거야. 우리 당연히 너무 결백하니까 네, 확인해보세요.
오, 오,
<laughs> 했는데 아, 우리 집에 우리 돈인지 확인하는 그 기계가 있는데 집에 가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다.
오, 오,
한번 줘봐라. 그래서 우리 너무 결백하니까 네, 확인해보세요.
오, 오,
다 드렸지. 그러고 와서 오빠들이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안 와. <laughs> 나는 그때 살짝 수상했나 봐. 2,000원만 줬어. 7,000원 정도 있었는데 2,000원 주고 내 친구는 있는 돈을 다 준 거야.
오, 너 용기 있다. 응.
근데 난 거기서 너무 기쁜 거야. 나 진짜 삥 뜯겼는데 다 뜯기진 않고 2,000원만 뜯겼다. 그래서 그걸 엄마한테 집에 와서 자랑을 했다. 엄마, 나 이렇게 했는데 2,000원밖에 안 뜯겼어. 했는데 엄마한테 존나 혼났어. 그 오빠도 따라갔냐고. 어쩔 뻔했냐고.
응.
그래서 울고 시무룩했던 기억. 난 근데 그 오빠들 지금 생각하면 뭐 슬프거나 분노하거나 그러지 않아.
어머.
나 대단하다 생각해. 뜯으면서 자기네들도 뭔가 죄책감이 있었나 보지? 무력감을 사용해서 돈 내놔 이러진 않았으니까. 그래도.
오, 야, 니 뒤져서 나오면 씨발 한 대다.
<laughs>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았으니까. 연속으로 갈게요.
오.
저희 남동생이 삥 뜯긴 썰입니다.
네.
저희 남동생이 초등학교 때 좀 찐따 같았어요. 윤선생 영어교실에서 준 검정색 보조 가방 있거든요. 양관식 보조 가방 같은 그 미니 보조 가방 메고 친구 한 명이랑 롯데월드를 간 거예요. 근데 완전 타겟되기 좋잖아. 좀 순둥하게 생기고 키 작은 초등학생 남자애 둘이 딱 거기 그 중고등학생 형들이 이제 부담으로 불렀나 보지?
응, 응. 어.
야, 너네 잠깐만 이렇게 와봐. 이제 자유이용권 끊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 한 3만 원 정도 되는 돈을 다 뺏긴 거야. 잠실까지 갔는데 어학연수에서 막 매표소 거기 앞에서 막 울고 있으니까 롯데월드 그 정장 입은 직원이 와서 무슨 일인지 물어보더래.
어떡해! 어, 어, 응,
그래서 아, 형들이 이거 돈을 뺏어가서 저 이거 못 산다 했더니 다행히 그 직원이 걔네들이 좀 불쌍하게 여겼나 봐.
응, 응.
뭐 직원 무슨 할인 뭐 이런 걸로 해서 그 사람이 표를 끊어줬대.
어머, 어머, 어머.
빅파이브 이런 걸 끊어줘서 걔네들이 놀고 왔대.
야, 너무 좋으신 분이다.
그래서 동생이 걔한테 이제 또 자랑거린 거야. 삥을 뜯겼지만 이렇게 도와줘서 빅파이브로 이렇게 재밌게 놀고 왔다.
응.
근데 내가 거기서 또 개 놀렸지. 윤 선생 보조가방 갖고 다니니까 삥이 뜯기지! 놀리니까 또 울더라고. <laughs>
몇 학년 때까지 동생을 이기셨죠, 그렇게?
제가 초6, 동생이 초5 때까지 제가 진짜 밟았고요.
한 살 차이죠?
네. 중1 때부터는 제가 밟혔습니다.
네, 맞아요. 진짜 밟혔어요.
저희는 진짜 발로 밟으면서 싸웠거든요.
교복 입었는데 여기 피멍 들었어요.
진짜 서로 주먹으로 싸우고 발로 구석탱이 뭐라고 밟으면서 싸웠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 진짜 절정이었어요.
어.
서로 사춘기고 컴퓨터로 맨날 싸우고 서로 친구 데려오는 거 극혐하던 시기.
응,
근데 이제 동생이 한 1시간 정도 뒤에 여자친구 만나러 가는 걸 알고 있었어요.
응, 응, 응.
친구를 데리고 갔지. 부르는 거야, 나를. 가라. <laughs> 야, 가라. 친구 데리고 가라. 그리고 거기서 나 누난데 거기서 어떻게 또 야, 안 되겠다 이러면서 다시 데려가.
응. 어, 자존심이 있지.
어차피 니 나간다며.
어.
<laughs> 야, 어차피 니 곧 나갈 건데 왜? 근데 거기서 동생이 빡 돌아가지고 날 개 패는 거야.
어.
<laughs> 그래서 내 친구, 두부야, 두부야, 나 갈게.
어떡해요.
나 안 놀아도 돼. 나 갈게.
어, 나 진짜 괜찮아. 나 나갈게.
어찌나 미안하던지. 나 동생한테 맞고 난 다음에 친구들하고 피신해서 친구랑 울었던 기억.
둘이 같이요?
그 친구는 또 자기 오빠한테 맞았던 썰 이런 거 얘기하면서.
야, 근데 너무 순수하다.
너 여동생한테 맞은 썰 있지 않아?
아, 그거. 저는 제 밑에 여동생이 저랑 4살 차이고 그 밑에 동생이 저랑 11살 차이 나는 남동생이 있어요. 그래서 완전 왕누나잖아요. 저는 어릴 때부터 군기반장에 그리고 저는 호랑이, 언니 호랑이 누나였어요. 제가 동생들을 놀리는 걸 좋아해요. 저는 사람 놀리는 걸 좀 좋아했어요. 장난치고. 제 여동생한테 또 뭐 하고 장난치고 놀린 거예요. 근데 이제 걔도 이제 좀 사춘기가 왔었어요. 왜 언니만 왕이야? 반항기가 점점 올라오던 시절이었어. 근데 제가 그날 난생 처음으로 태어나서 매직이란 걸 해본 거예요. 비싼 그런 헤어 시술 태어나서 처음 해본 거였거든요. 근데 싸움이 시작된 거예요. 아, 뭐 어쩌라고 이렇게 좀 걔가 개겼어요. 야, 잠깐만. 너 엄마 없으면 언니가 엄마라고 했지? <laughs> 너 지금 엄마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? 어쩌라고. 그럼 나는 맨날 언니 말만 다 들어야 되냐고. 이렇게 좀 언성 크게 한. 근데 그때 당시에 제 동생이 그 초등학교 같은 조인데 거기서 투포환. <laughs> 그때 투포환을 시작했어서 걔가 조금 힘에 자신이 붙었나 봐요.
여동생이 체격이 좀 좋았잖아, 그때.
네, 체격이 저보다 컸어요. 통뼈예요. 평소에 좀 쪼는 느낌이었는데 이번에는 어쩌라고 그만하라고 했잖아. 그러니까 언니도 화를 내는 거예요. 내가. 저는 그때 거기서 물러서면 안 되겠다. 여기서 조금 내가 쪼는 기세를 보여주면 이건 돌이킬 수 없다. 우리의 그 권력 관계가. 그런 생각을 했죠. 그래서 야, 목소리 안 낮춰? 어디 언니한테 목소리 크게 해. 너 진짜 화나게 하지 마라 언니. 했는데 진짜 꿈쩍도 안 하는 거예요. 제 눈이 오히려 흔들릴 정도로 너무 눈이 또렷해. 그래가지고 말싸움을 하다가 제가 화가 나니까 이렇게 밀었어요. 아, 너 진짜 언니한테 왜 그렇게 말해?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안 밀리는 거예요.
그러니까 얘가 열받아서 저를 팍 밀친 거예요. 근데 제가 여기 책상 모서리에 머리를 박은 거예요. 저도 눈이 돌았어요. 그때부터. 바로 머리를 이렇게 딱 잡았는데 얘가 저 그 태어나 처음 몇만 원짜리 매직한 머리를 여기를 다 잡고 뽑는 거예요.
어머.
그날 매직한 날 저 잠도 거의 못 잤거든요. 잘못 자면 자국 생긴다 그래서 계속 자다가 이렇게 딱 뒤로 뒤통수 쫙 붙이고 다시 자고 <laughs> 그랬던 머리인데 걔가 이걸 막 잡고 이걸 그 찌글찌글하게 만들고 있는데 내 머리를. 거기서부터 울음이 시작됩니다. 그래서 얘가 얼마나 그냥 얕잡아 봤겠어요. 이 언니 아무것도 아니네. 내가 지난 세월 아무것도 아닌 언니한테 당하고 살았을까 하고 요리 내팽개쳤다 저리 내팽개쳤다 그 방 한 칸에서 계속 맞다가 엄마 오토바이 소리 들리자마자 따라라랑 베란다로 나가서 엄마!
당하고 살았을까.
김땡땡이 너 때린다고! 그래서 그날 그 초등학생 때 이후로 저는 저 여동생을 때려본 적이 없다.
난 너 여동생 리스펙하는 게 자기가 그 힘센 걸 확인했는데도 너의 말을 계속 존중해줬다는 거.
오, 맞아요.
<laughs> 지금까지도.
고마워요. <laughs> 고마워요.
그리고 나 너네 어머니 오토바이 하니까 또 생각이 났네.
뭐.
그때 어머니가 오토바이로 일을 하셨었는데 우리 중2 때 중3 때일 거야.
아, 중학교.
엄마, 까링, 두부 이렇게 저희 셋이서 틈새라면까지 가서 틈새라면을 먹고 노랑이 틈새라면 먹고 그 상식으로 그대로 다시 또 집까지 왔던 기억.
참새라면 먹으러 갔어요? <laughs> 엄마도 같이 먹었어?
같이 먹었다고.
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엄마가 낀다니까요, 자꾸. <laughs>
엄마가 2야 2.
아, 진짜 좀 가야 되는데.
아, 오빠 왔다.
잠시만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지금 잠깐 썰 찍고 있어가지고.
안 챙겨오세요.
<laughs> 말 안 하죠?
남동생 하니까 또 생각났다. 남동생이 하도 어리니까 저희 한 중2 때, 중3 때 좀 노는데 같이 데리고 다녔었거든요. 신림을 같이 갔어. 신림에 딱 내리자마자 노래 바들이 그 뭐 룸 주점 같은 게 쫙 있는데 그 동생이 이제 한글을 막 읽고 다닐 때야. 맞아, 나이가. 근데 누나 저기 글씨가 잘못되어 있는데? 노래방인데 노래바라고 써있잖아. 근데 거기서 내가 뭐 설명할 재주가 없는 거야. 그래서 그러네. 잘못 써놨네. 왜 그랬지?
물병이 한글 잘 읽는다.
<laughs> 그럼 전 이만 까링이 남자친구분이 데려다 준다고 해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오늘 어떠셨어요?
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. 2탄이 더 재밌네요.
악수. 다음에 또 만나요.
3탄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
기대해주세요. 안녕!
오빠.